조직이에요. 전작인 마비노기 1을 개발했고요. 마비노기 영웅전이나 허스키 익스프레스 등을 개발해서 지금은 넥슨을 라이브 본부에 모두 이관을 하고 지금 마비노기 2 개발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마비노기 1이 나온 지가 그러니까 지스타의 전신인 카렉스에 처음 소개가 됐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10년이 지났습니다. 런칭부터는 이제 8년이 지났고요. 최초로 공개했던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오래됐는데 정식 후속작인 마비노기 2를 이제부터 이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예, 데프캣 스튜디오는 아시다시피 뭐 여러 가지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일반화된 것들도 많이 있지만 이렇듯 데프캣 스튜디오는 시장에 없는 게임 혹은 시도하지 않았던 개발 방식들을 과감히 시도해온 스튜디오입니다. 이처럼 데프캣은 마비노기 2를 통해 기존의 MMORPG를 벗어난 새로운 게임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마비노기 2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비노기 2는 세계관과 몇몇 캐릭터를 제외하고는 전작과 공통점이 없습니다. 생활계 MMORPG였던 마비노기 1과는 달리 마비노기 2는 액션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영웅전과 같은 하드코어한 액션을 추구하는 게임도 아닙니다. 마비노기 2는 이전의 게임들과 겹치지 않고 또 새로운 포지션을 차지하기 위한 완전히 새로운 게임으로 기획되고 개발되었습니다. 게임은 아발론이라는 섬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마비노기 2의 배경이 되는 이 아발론은 신들이 서로 경쟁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 세계의 패권을 두고 싸우는 결전지인데요. 자신의 피조물을 통해서 서로 싸우는 장소입니다. 플레이어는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오리안의 전사로 이 아레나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도전, 모험, 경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들의 흠막에 점점 더 가까이 간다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MMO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MMORPG가 가지고 있는 그런 편리성 이런 것들을 많이 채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즉시 던전으로 간다든가 아니면 친구의 자리로 바로 워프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플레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또 MMORPG 정도 식으로 이렇게 던전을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또 MMORPG처럼 또 다른 플레이어를 만나게 된다든가 독특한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기본 플레이는 액션이고요. 화살표 키와 ZXC 세 개의 키만으로 조작을 하는 심플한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좀 더 보여드리겠지만 좀 더 이제 깊이 있는 그런 전투가 가능하도록 기획을 하고 있고요. 캐릭터는 설정되어 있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클래스, 5개의 클래스를 사용하고요. 거기에 5개의 격투 스타일과 체형을 조합해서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마비노기 2의 장르에 보면 MMORPG라고 안 써있고 MMO 아레나라고 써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표방하고 있는 건데요. 보통 아레나라고 하면 이런 원형 경기장을 떠올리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PVP 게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거는 독일에 있는 뭐 알리안츠 아레나입니다. 이렇게 스포츠 경기장에도 아레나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그리고 뭐 게임 대회장 이런 데도 충분히 아레나라는 이름을 붙일만 합니다. 그래서 이 MMO 아레나라는 말은 게임을 하는 것에서 이제 보는 것까지 포함하는, 보면서 즐기는 것까지 포함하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대 우리는 사실 경기장에 가면서 경기를 하러 가는 것보다는 경기를 보러 가는 경우가 많죠. MMO 아레나는 바로 그런 즐거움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MMO 아레나를 두 단어로 표현하면은 플레이와 관전입니다. 그래서 유저는 양쪽 어디를 즐겨도 상관이 없고요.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락실을 다녀보신 분은 알겠지만 왠지 구경하는 사람이 많으면 더 게임 재밌죠. 그리고 또 구경하는 입장에서도 우리 옛말에 이렇게 훈수 두는 게 더 재밌다라는 말처럼 이렇게 남들 구경하는 것들도 놓칠 수 없는 재미입니다. 근데 이 특징이 있습니다. 마비노기 2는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다른 미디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하는 것과 또 보는 사람들이 또 여러 가지로 인터랙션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른 미디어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그림에서 보시는 이런 다양한 인터랙션이 마비노기 2에서는 실제로 가능하도록 개발되어 있습니다. 예, 마비노기 2는 이렇게 직접 플레이하는 것 이상으로 또 그 외의 재미 요소들도 게임의 시스템으로 포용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이제 게임의 목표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게임의 영역이 게임을 실제로 플레이하는 것 이상으로 넓어지기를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게임은 실버바인이라고 하는 자체 개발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기존의 엔진들이 이제 FPS 콘솔 게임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온라인 환경에서는 약간 좀 어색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바닥부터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MMO 환경에서 정교한 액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엔진의 특징이나 또 마비노기 2의 전투 시스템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비노기 2는 마치 대전 게임을 보는 듯한 공방을 주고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게감 있게 이렇게 주고받는데요.
자, 근데 방금 보신 그런 전투를 사실은 ZXC 3개의 키를 조합해서 콤보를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콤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양한 무기로 이제 다양한 액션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다른 게임에서 보는 막 아다다다다 하면서 이렇게 넣는 그런 콤보가 아니라 한 방씩 한 방씩 무게감 있게 집어넣는 그런 식의 콤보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방금 본 것은 뭐 반격하는 모습이에요. 방금 보셨던 그런 상호작용이 MMO 학교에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게임에는 이렇게 들 수 있는 물건이랑 탈 수 있는 탈것, 동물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키면 보시는 것처럼 좀 호쾌한 그런 연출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연출 중에는 혼자서 하는 연출도 있지만은 동료들과 이렇게 합심을 해서 플레이하면 재밌는 연출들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아플 것 같네요. 네, 지금 보신 영상들을 이번에 지스타에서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29개의 시연대를 운영할 거고요. 넥슨 부스 중앙에 마치 오락실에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꾸미고 있으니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지스타에서 이제 최초로 공개한 이제 넥슨, 그러니까 마비노기 2의 티저 영상을 지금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야지.
찍어야지 뭐 카드가 안 맞아요. 지원이 안 된대. 아유, 메인 영상.
이봐요, 들려요? 하, 제대로 연결이 안 됐나 봐. 이게 마지막 영어선인데 어쩌지? 다시 한번 해봐. 들려요? 이봐요. 됐어, 연결됐어. 밀레시안? 당신은 아직 죽은 게 아니에요. 만약 당신이 한 가지 약속을 지킬 수 있다면요.
여긴 아발론, 신과 인간의 영역이 겹쳐진 이 세계를 누가 통치할지 신들끼리 끊임없이 힘을 겨루는 곳이 이곳 아발론. 너는 이제부터 네 주인인 신들을 위해 싸워야 해. 그들을 위해 싸우고 죽고 싸우고 죽고 다른 신의 피조물을 빼고 다른 신들까지도 모두 쓰러뜨리는 게 바로 이제부터 너의 숙명이다.
이번에 쓰러뜨려야 할 녀석은 정말 골치 아픈 녀석이에요.
아직도 너는 밀러 세계를 빼앗기는 좋은 우리 알지.
네, 잘 보셨나요? 네, 마비노기 2는 아직 완성된 단계는 아니고 2013년 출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가 이제 진짜 중요한 시기고 이제 많은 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아마 출시 시점에는 지금보다는 더욱더 발전된 형태의 게임으로 완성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런 기대를 더욱 크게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저희가 충격적인 영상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NC소프트의 김택진입니다. 마비노기가 나온 지 벌써 8년이나 지났습니다. 마비노기는 나올 당시 그 고유의 꿈과 아름다운 판타지 세계로 게임업계의 센세이션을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요. 8년 만에 마비노기 2가 나온다고 하니 가슴이 설렙니다. 오랜 세월 동안 NC소프트와 넥슨은 더 멋진 온라인 게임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양 회사의 장점이 어우러져서 이 마비노기 2가 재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깊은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 넥슨이 무슨 관계야, 여기서?
네, 넥슨의 행사에 NC소프트 김택진 사장님께서 나오셔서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아시다시피 넥슨과 NC는 세계 시장을 겨냥해서 서로 힘을 모아서 힘을 모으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 첫걸음으로 이제 첫걸음의 실체로 마비노기 2의 이후 개발과 런칭에서 서로 같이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저 역시 마비노기 2가 NC소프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더 멋진 게임으로 완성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굉장히 크고요. 오늘 그 계획을 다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콜라보레이션으로 진행되는 내용은 앞으로 또 차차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마법.
그러면 넥슨의 신작 마비노기 2 아레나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